이십일 강 지질시대 수업교재 실력문제 별표 이십일 번입니다. 그림은 지질시대의 평균 기온 변화와 생물계의 번성 순서를 나타낸 것이다. 자, 그림 보시고요. 바로 갑니다. 기역번에 신생대 말기에는 빙하기와 간빙기가 반복되었다. 여기죠. 맞는 거죠. 지금 수업 시간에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그죠? 네 번의 빙하기와 세 번의 간빙기 어, 설명한 적 있죠. 그죠? 어, 맞는 말이고요. 네 번에 거시식물이 번성한 시대? 거시 중생대네요. 그죠? 현재보다 온난이냐고? 현재 값이 여기 있네. 현재보다 위에 있죠. 그죠? 어, 온난 맞네요. 그죠? 어, 기온도 위에 있다. 그죠? 맞는 말. 디귿번에 오존층은 양서류가 번성하기 이전? 오존층은요, 됐죠? 고생대 중기쯤에, 어, 중기쯤에 많이 두꺼워지고요. 됐죠? 그래서 자외선을 잘 막아주죠. 그래서 요때, 요때 이후로 바다에 살던 생명체가 육지로 올라옵니다. 그죠? 양서류도요, 양쪽에서 서식한다는 얘기는요, 물에도 살지만 육지도 사는 거잖아. 그죠? 우리 개구리 생각하면 되죠. 그죠? 육지로 올라온 거죠. 그죠? 최초의 육상생물이라고 보면 돼요. 됐죠? 육지로 올라온다는 얘기는 오존층이 제대로 만들어졌으니까 올라오겠죠. 따라서 오존층은 양서류 번성 전에 맞겠죠. 여기 보시면 양서류가요, 고생대 좀 어, 뒤쪽에 어, 후기 말기 쪽에 번성합니다. 좀 전에 오존층은 중기쯤에 그 앞쪽에, 한 중기쯤에 그 앞쪽에, 그죠? 됐죠? 되겠죠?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네요. 되겠죠? 이십일 강 지질시대 수업교재 실력 별표 문제 이십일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